오늘 가져온 팀 같은 경우에는 비주류 스쿼드 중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며 현재 이피엘에서 최다 무승부를 보여주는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가져왔어요. 공격수는 양발 클라위를 사용할 수 있고 이선에는 타운젠드, 지놀라, 트리피어, 볼란치는 기성용과 밀러, 수비는 장미, 바보, 호도, 테디베어를 사용했고 키퍼는 든든한 닉 포프. 강화 등급은 올은카 이상이며 부담가치 사천억 정도의 뉴캐슬이에요. 양발에 좋은 피지컬을 보여주는 클라위베르트, 공미로 써주면 나름 괜찮은 지놀라, 지리는 크로스와 커브를 보유 중인 트리피어, 속도는 아쉽지만 슛이 지리는 기성용, 발 빠른 수비도 쓸 수 있는 뉴캐슬. 타운젠드가 사이드를 달려주다 클라위 사이렌 켜주고 크로스 깔끔.
Rising up like
삼 터치 룰렛. 박스 안에선 천천히 패스해야겠지?
grounds.
클라위가 깔끔하게 마무리.
Like it really is.
앞에 수비가 없다면 과감하게 때려줘요.
I see, I like,
자, 클라위 달려보자.
no one can hold me back.
제트에스. 클라위 몸싸움 미쳤는데 삼 터치 룰렛. 제토디. 역습 같은 경우에는 클라위 믿고 제트더블유. 일 대일 마무리도 제토디 써야겠지? 밀러 중거리도 보여달라고요. 제토디. 뉴캐슬 같은 경우에는 비주류 스쿼드 중 성능이 괜찮은 편이에요. 공격 같은 경우 득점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고 볼란치 같은 경우에는 중거리가 상당히 괜찮았어요. 수비는 발 빠르고 태클 깔끔하더라. 키퍼! 상대 샷건 마렵겠지?